안녕하세요. 알리 쇼핑의 가이드 알리픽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평점도 높고 후기도 좋은 차량 용품 열 가지 준비했습니다. 상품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에 링크 정리되어 있습니다. 일. 충전식 음주 측정기. 음주 테스트가 궁금하신 여러분, 음주 측정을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충전식 음주 측정기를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할 음주 측정기는 휴대가 간편하고 영 점 영영영에서 영 점 이영영까지의 혈중 알코올 농도를 백분율 단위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육백 개 이상 판매된 상품이며 평점은 사 점 오 점입니다. 이. 자동차 점프 스타터. 갑작스러운 차량 배터리 방전이나 타이어 펑크로 곤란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 소개할 자동차 점프 스타터는 이런 긴급 상황에서 여러분을 도와줄 최고의 솔루션입니다. 방전된 차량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기능과 타이어에 바람을 넣을 수 있는 펌프 기능이 있습니다. 펌프 기능으로는 자동차 바퀴뿐 아니라 공, 튜브, 에어쿠션 등 바람을 넣어야 하는 제품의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이 가능하며 엘이디 조명이 내장되어 있어 야간 작업 시 조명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기능과 성능을 자랑하는 자동차 점프 스타터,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삼천 개 이상 판매된 상품이며 평점은 사 점 팔 점입니다. 삼. 차량 통풍구 핸드폰 거치대. 운전 중에 스마트폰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오늘 소개할 차량 통풍구 휴대폰 거치대는 그런 고민을 한방에 해결해줄 아이템입니다. 이 거치대는 차량의 통풍구에 단단히 고정되어 운전 중에도 흔들림 없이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지지해줍니다. 통풍구에 끼우기만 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특별한 도구가 필요 없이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거치대에 쉽게 끼우고 뺄 수 있어 운전 중에도 한 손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크기의 스마트폰과 호환되어 대부분의 스마트폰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칠백 개 이상 판매된 상품이며 평점은 사 점 칠 점입니다. 사. 차량용 AUX 블루투스 어댑터. 운전 중에 스마트폰의 음악을 차량 스피커로 듣고 싶으신가요? 오늘 소개할 차량용 AUX 블루투스 어댑터는 그런 고민을 해결해줍니다. 블루투스 기능이 없는 차량 스피커를 블루투스 기능으로 만들어줘 스마트폰과 무선으로 연결하여 차량 스피커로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설치 또한 매우 간단하며 모든 차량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차량 AUX 포트에 어댑터를 꽂고 스마트폰에 블루투스를 켜기만 하면 바로 연결됩니다. 차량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AUX 포트가 있는 모든 기기에서 블루투스 기능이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삼천 개 이상 판매된 상품이며 평점은 사 점 칠 점입니다.
오. 마이크로 화이버 세차 타월. 차량 세차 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좋은 타월입니다. 오늘 소개할 세차 타월은 탁월한 흡수력과 부드러움으로 차량을 안전하게 닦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부드러운 소재로 차량 표면의 스크래치를 방지하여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 필요에 따라 차량의 내부와 외부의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며 수량 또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차량뿐만 아니라 가정 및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삼백 개 이상 판매된 상품이며 평점은 사 점 팔 점입니다. 육. 차량용 부드러운 실리콘 핸디 스퀴지. 세차 후 남은 물기를 깨끗하게 제거하고 싶으신가요? 오늘 소개할 실리콘 핸디 스퀴지는 차량의 물기를 신속하게 제거해 주어 더욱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squeegee는 부드러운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차량의 스크래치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치형 핸들 디자인으로 손목의 부담을 줄여주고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넓은 스크레이퍼 디자인으로 효율적으로 물기 제거가 가능하며 가벼운 무게로 손쉽게 물기 제거가 가능합니다. 물기 제거뿐만 아니라 유리나 차체에 붙은 스키터도 부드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 개 이상 판매된 상품이며 평점은 사 점 팔 점입니다. 칠. 차량용 세차 브러쉬. 세차할 때 어려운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닦고 싶으신가요? 오늘 소개할 차량용 세차 브러쉬는 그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세차 브러쉬는 십오 도 곡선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며 구십 도 이내로 회전할 수 있어 차량의 모서리나 구석구석을 쉽게 닦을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뿐만 아니라 가정 및 다양한 곳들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천 개 이상 판매된 상품이며 평점은 사 점 팔 점입니다. 팔. 자동차 목 머리 받침 베개. 자동차에서 휴식 시 목과 머리가 불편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 소개할 자동차 목 머리 받침 베개는 다양한 높이의 백팔십 도 회전이 가능하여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프리미엄 가죽과 두꺼운 메모리 폼으로 만들어져 목과 머리를 편안하게 지지해줍니다. 아이들도 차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팔백 개 이상 판매된 상품이며 평점은 사 점 팔 점입니다. 구. 자동차 사이드미러 방수 필름. 비오는 날 사이드미러가 흐려져서 운전이 불편하셨죠? 오늘 소개할 사이드미러 방수 필름은 비오는 날에도 선명한 시야를 제공하여 운전의 안전을 높여줍니다. 높은 투과율과 김서림 방지, 눈부심 방지, 미스트 방지, 오일 방지, 긁힘 방지와 방수 기능을 제공합니다. 붙이기만 하면 되는 간편한 설치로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육백 개 이상 판매된 상품이며 평점은 사 점 육 점입니다.
십. 자동차 시트 커버. 자동차 시트가 더러워지거나 손상되는 것이 걱정되시나요? 오늘 소개할 방수 자동차 시트 커버는 이러한 걱정을 덜어줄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이 시트 커버는 옥스퍼드 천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물과 먼지로부터 차량 시트를 보호해줍니다. 방수 기능으로 물이나 음료수가 쏟아져도 시트를 보호할 수 있으며 먼지와 오염물로부터 시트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육백 개 이상 판매된 상품이며 평점은 사 점 육 점입니다.